일상 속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이나 사고로 인해 갑작스러운 두려움을 느끼실 때가 있으신가요? 어쩌면 내가 원치 않는 사건, 사고들이 예상치 못하게 일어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우리의 삶은 때때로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로 가득 차 있죠. 나의 선택과 무관하게 일어나는 사고들, 예를 들면 질병이나 교통사고 같은 일들은 내 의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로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황 앞에서 우리는 무력감과 함께 깊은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예상치 못한 어려움 이외에 때로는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내가 신중하게 선택했던 일들이 오히려 걱정과 염려로 돌아와 우리를 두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분명 좋은 의도와 희망찬 기대를 가지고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발생하고 그로 인해 마음속에 불안감이 싹 트고 결국 두려움이라는 거대한 감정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은 이 두려움에 대해 좀 더 깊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두려움이 생길 때 종종 나의 지혜와 능력을 믿고 문제를 해결하려 애쓸 때가 많습니다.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보다는 나의 의지로 이 상황을 극복하려 하다 더 힘든 마음을 겪기도 하죠. 마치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작은 배를 홀로 조종하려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곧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통제력을 잃고 결국에는 더 깊은 절망감에 빠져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나의 의지를 통해 나아가려 할 때 결국 불순종의 길을 걷고 해결할 수 없는 깊은 구덩이에 빠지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구덩이는 단순히 물리적인 어려움을 넘어 정신적, 영적인 고통까지 동반하며 우리를 더욱 지치게 만듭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일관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이 진리를 삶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시편에서 다윗도 수많은 고난과 위기 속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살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는 적들의 위협과 자신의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피난처요 힘이 되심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리고 역대하 20장 15절에서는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 삶의 크고 작은 문제와 두려움, 그리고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영적인 전쟁이 결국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분명히 알려줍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유명한 팀 켈러 목사님은 두려움과 자기 연민이 강력한 우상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너무 의지하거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고 자기 연민은 우리를 자신에게만 몰두하게 하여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기뻐하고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들, 즉 십자가에서의 희생과 부활을 깊이 알므로써 이러한 우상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 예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을 누릴 때 우리는 비로소 두려움에서 벗어나 자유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놀라운 선물입니다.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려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첫째, 두려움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두려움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이 감정을 애써 외면하거나 혼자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솔직하게 하나님께 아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편의 기자들처럼 우리의 고통과 불안을 하나님께 토로하고 그분의 위로와 도우심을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유한성과 죽음이 주는 확실성을 직면할 때 두려움에 굴복하지 않고 현실을 대면하며 남은 시간을 은혜와 사랑, 지혜로 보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감정적인 대응이 아니라 지적이고 감정적인 노력이 수반되어야 하며 머리와 마음이 함께 움직여야 비로소 가능한 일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진리를 붙잡아야 합니다. 두려움은 종종 잘못된 생각과 불안정한 감정에서 시작됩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흔들리는 마음에 굳건한 기초를 제공합니다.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향한 그분의 계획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깊이 깨달을 때 우리의 두려움은 점차 확신과 흔들리지 않는 소망으로 변할 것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죽음에 대한 성경적 진리를 바탕으로 두려움을 극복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죽음이 삶과 신앙, 영원이라는 큰 그림 속에서 어떻게 이해되어야 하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하며 우리의 시야를 넓혀주십니다. 이 통찰은 우리가 현재 겪는 두려움이 영원한 관점에서 볼 때 얼마나 작은 것인지를 깨닫게 해줍니다. 셋째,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문제를 나의 힘과 능력으로 해결하려 할 때 쉽게 지치고 좌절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도를 통해 우리의 짐과 염려를 하나님께 진정으로 맡길 때 그분은 우리의 짐을 덜어주시고 상상할 수 없는 평안을 주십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십시오. 삶의 암흑기에 크리스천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해 팀 켈러 목사님은 시편 88편을 바탕으로 한 설교에서 깊은 통찰을 주셨습니다. 그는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고통 속에서 신앙을 굳건히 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넷째, 공동체 안에서 위로와 지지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 모든 여정을 혼자 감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의 두려움과 어려움을 솔직하게 나누고 함께 기도하며 서로를 격려할 때 우리는 훨씬 더 큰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이웃에게 조건 없이 손을 내밀고 내가 어려울 때는 겸손하게 도움을 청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공동체는 우리가 넘어질 때 따뜻하게 붙들어주고 지쳐있을 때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소중한 동반자이자 가족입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돌보고 내적 힘을 키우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위기 상황에서 목회자와 리더가 자기 돌봄을 통해 탈진을 예방해야 한다고 팀 켈러 목사님은 강조했습니다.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지쳐 있다면 영적인 힘을 온전히 발휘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인내와 기도 그리고 영혼의 복음적 결단을 통해 우리는 내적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곧 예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그분을 기뻐하는 삶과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안식과 회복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일상에서 두려움이 찾아올 때 나의 의지와 지혜를 의지하기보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두려움을 정직하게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흔들리지 않는 진리를 붙잡으며 기도를 통해 모든 짐을 그분께 맡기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함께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자기 자신을 소중히 돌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는 두려움을 이겨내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흔들리지 않는 소망 안에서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평강이 늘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